우리가 오징어를 보면 이렇게 꽃을 만들어가지고 또르르 이렇게 말리게 하는 거 있잖아요. 그게 써는 방법이 있어요. 우리가 보통 오징어를 살 때 이렇게 커트할 때 보면 요렇게 잘라가지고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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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커트를 하잖아요. 그러면은 오징어가 안 말리고 쫙 뻗거든요. 그러면 또르륵 말리게 하는 방법은 반을 잘라가지고 아니면 길게 하든지 그 사이즈는 얼마든지 할 수 있는데 이쪽으로 커트를 해야만이 오징어가 따르르 말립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먼저 꽃을 좀 먼저 이제 그어줘야 되는데 오징어는 좀 떼내고 안에 뱃살, 등살이 아니고 뱃살 쪽으로 이렇게 이제 칼집을 넣어주세요. 사선으로 이렇게 칼집을 넣어주시면, 자, 이러면 이렇게 돼요. 그래도 이게 안 잘라져요. 참 신기하죠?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이제 너무 기니까 이렇게 반을 이렇게 자르셔서 요렇게 썰어줘야 됩니다. 요렇게 썰어야만이 이게 따르 말려요. 이거 어스 썰어도 되고 말리는 거는 어스 썰어도 되고 그냥 이렇게 커트를 해도 되고 상관없습니다. 내가 시범으로 이제 물로 한번 끓여 볼게요. 이거를. 올라. 이제 물이 팔팔 끓지요. 월계수잎을 하나를 넣어주시면 들어가자마자 또록 말리죠? 모든 요리에 다 이렇게 말립니다. 오징어를 보드랍게 삶는 방법, 타임을 맞추셔서 딱 들어가서 1분이에요. 1분. 1분 안에 건져야 됩니다. 말렸죠? 자, 마늘 한 서너 개 정도 이렇게 찢어 넣습니다. 오징어 빠야 주포인트, 오징어하고 새우 6마리예요. 보통 사이즈 2마리에서 3마리 정도. 당근 다진 거, 양파 다진 거, 쌀 500g. 자, 쌀하고 오징어하고 이 기름이 다 이렇게 코팅이 됐을 때 불을 완전히 줄이시고, 그리고 이제 향신료를 투하를 할 거예요. Smoked 파프리카 5티, 그리고 강황가루 1티, 후추 한 1티 정도, 그리고 이제 이거 옷을 다 입혀주세요.
빨간 코팅이 조금 덜 됐다 싶으면 smoked 파프리카를 한 큰술이 아니고 2티스푼 더 넣어주세요. Smoked 파프리카가 참 맛있어요. 특이한 맛이 나요. 빠에야 할 때 쓰는 거예요. 빠에야. 자, 이렇게 코팅이 입혔을 때 불을 켜시고 완전히 켜시고 소스를 부어주는 거예요. 이거는 야채 스토크 아니면 치킨 스토크. 저는 야채 스토크를 했습니다. 1리터예요. 1리터. 여기에 이제 월계수잎도 한 3개 정도 넣어주시고 소금을 넣을 거예요. 소금은 멜톤 소금이 없으면 그냥 굵은 소금을 넣어주세요. 가는 소금 넣지 마시고. 소금 간은 여러분들 취향대로 하시면 됩니다. 이제 간을 볼게요. 소금을 딱 한 꼬집밖에 안 넣었는데 한 꼬집을 더 넣어야 될 것 같아요. 한 꼬집 넣었더니 끼꼬도 안 가네요. 자, 다시 한번 간을 볼게요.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요. 완두콩을 많이 넣지 마세요. 조금만 넣어주세요. 이 정도로만 넣어주시고 이제 이거 좀 끓여줍니다. 물이 약간 밥하는 거예요. 밥하는 거하고 같아요. 물이 약간 졸이게끔 끓여주세요. 어린 아이들이 먹지 않은 어른들이 드실 것 같으면 이게 지금 칠리, 헛칠리인데 요거 반티 정도만, 한 티를 하면 너무 맵고 반티 정도만 약간 칼칼한 맛이 나요. 자, 칼칼한 맛을 넣었으니까 간을 한번 다시 볼게요. 와우! 와우! 불을 조금만 줄여주세요. 조금만. 마지막에 여기 위에다가 사프론, 아상후랑. 와, 이거는 좀 더 많이 넣어줘야지. 이게 한 판에 6인분 되거든요. 그러면 1인분 한 사람에 하나씩 이게 들어가게끔 이거를 6개를 깔아야 돼요. 이게 마지막에 접시에 담아가지고 이거를 쫙 뿌려 먹는 그 맛이 기가 막히거든요. 그래서 이게 6개 이렇게 딱 해줘야 돼요. 이 정도 됐을 때 불을 더 줄여주세요. 완전히 줄여주세요. 안 그러면 타거든요. 자, 물이 이렇게 됐을 때 밑에는 물이 없고 위에만 이렇게 물이 있을 때 완전히 줄여주세요. 예쁘죠? 완전 작품이죠? 맛도 기가 막혀요. 맛도. 이렇게 랩으로 딱 씌워서 뜸을 들이는 거예요. 타임을 맞춰서 20분. 밥 뜸 들이듯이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20분에 다시 보겠습니다. 불은 끄고. 와우. 와. 와. 와, 누룽지도 아주 맛있게 눌었고.